어, 어떤 분열증 어, 환자들은 굉장히 외부 세계가 위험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를 공격할 거라는 두려움. 그래서 어, 심한 사람들은 어, 자기 마을에 어, 저쪽 골목에서 누군가가 자기를 훔쳐보고 있어서 어, 그게 어떤 면은 에프비아이나 씨아이에이 요원이 자기를 따, 따라다니고 있는 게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어, 또 심하게는 이웃집 사람이 누군가가 자기, 자기 창문을 통해서 계속 워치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고, 어, 또 지나가는 저 사람이 자기를 고-, 해치려고 하고 있다고 어, 느끼기도 해요. 그리고 아주 심한 분들은 구체적인 사람에 대해서만 느끼는 게 아니고, 어, 지금, 어, 어, 멀쩡한 사람이고 저, 저 사람 어떤 기능을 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이 사람이 간호원일 수도 있고, 어, 병원의 스텝일 수도 있는데 그 사람이 실제 그 사람이 아니고 자기를 해칠 만한 어떤 나쁜 사람이 그 사람의 몸에 이미 들어가 있다고 느껴요. 그러니까 어, 과거식으로 얘기하자면 나쁜 악령이 저 사람한테 있어서 그 악령이 자기를 공격할 거라고 느끼는, 어, 이런 사례도 나와요. 근데 악령이라는 그런 표현보다는 자기가 두려워하는 어떤 공산당이나 아니면 뭔가 굉장히 폭력적인 극렬한 나쁜 조직의 사람이 그 저 사람 몸 안에 들어가 있어서 자기를 공격하려고 한다 라고 느낄 수도 있다. 그래서 이 paranoia 환자들의 이 공포증은 어떻게 정신분석적으로 본다면 많은 경우에 자기 안에 있는 공격성이 외부로 투사됐다는 얘기예요. 자기, 자기 안에 어떤 공격성이 있는데 이거 자기 것으로 자기가 공격성을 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 자체를 수용할 수 없는 경우에 어, 외부에 투사함으로써 그 어떤 사람뿐만 아니라 어떤 사물에 대해서 투사할 수도 있죠. 저, 어, 저, 어, 독수리가 나를 공격할 것이다. 저 개가 나를 공격할 것이다 고 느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공격성 자체를 외부로 투사해서 그 대상이 자기를 공격할 것 같다 하는 두려움이 생기죠. 근데 이게 심해지면 만약에 이때 이 어, 그러한 두려움이 커지게 되고 그 공격이 임박했다고 느껴지면 자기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대상을 공격할 수가 있죠. 그래서 폭력적인 행동이 나올 수가 있는. 그래서 그런, 그런 상황에서는 굉장히 위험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paranoia, 어떤 paranoid한 환자들 경우에는 각별하게 조심해야 돼요. 어떤 정신분열증 환자 중에 paranoia를 가진 분들이 꽤 있다고 하는 부분이에요.